네, 안녕하세요. 해피한복의 해피한복입니다. 오늘은 트임 부분을 만들어 볼까 해요. 네, 요런 트임 말입니다. 이건 몸판용이고요. 옷 만들 때는 필요 없어요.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이건 트임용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편하라고 몸판에 안과 겉을 표시해 주었어요. 네, 안쪽에 트임할 곳을 표시해 주겠죠? 그리고 트임용 원단에 트임량을 표시해 줍니다. 트임용 원단은 조금 넉넉하게 그냥 준비한 거고요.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박음질을 했어요. 네, 여기에서 Y자형으로 잘라줍니다. 박음선이 잘리면 안 되지만 그래도 되도록 바짝 잘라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겉쪽으로 넘겨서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다림질을 해줍니다. 트임 부분에 맞게 이렇게 다림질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여유롭게 원단을 했더니 좀 시접보다 너무 많이 남아서 좀 잘라주었습니다. 아래쪽 트임 원단은 밑에 박음선이 안 보이게 접어서 다려주시면 되고요. 위쪽 트임 원단은 아래쪽 트임 원단이 보이지 않게 접어서 다려줍니다. 이 부분을 박아주는데요. 밑 박음선 시작 선에서 박음질을 시작하면 됩니다. 디귿자형에서 시작하라는 말이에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위쪽 트임 원단을 박을 때는 아래에 있는 원단을 조금 벌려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잘못하면 아래 원단까지 같이 박음질이 되거든요. 네, 제가 연습하다가 이런 경우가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되었죠. 어디 박았는지 아시겠죠?
네, 트임 주었던 부분이 이렇게 중간에 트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박음질을 해줘야겠죠. 네, 요 부분을 박음질 해주겠습니다. 네, 여기를 박아서 막아주었죠. 네, 이렇게 되었고요. 네, 여기 시접이 너무 많이 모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접들을 좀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시접 정리하고 나면 그냥 접어서 모양 만들어서 박음질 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모양은 보통 목 부분에 주로 쓰이는 트임이에요. 셔츠 소매 트임처럼 두 개를 만들어야 돼서 사이즈가 같아야 될 때는 어떡하나. 일단 여기에서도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몸통 쪽에 표시를 해 놓을게요. 만약 원하는 트임의 넓이가 2cm다 그러면 디귿자형을 그릴 때 2cm 말고 조금 좁게 1.8cm 정도로 그려주세요. 아래로 갈 부분에는 1.8, 1.8, 시접 1 이렇게 표시해 주고요. 위쪽으로 갈 부분에는 원래 원했던 넓이인 2cm, 2cm, 그리고 시접 1cm를 표시해 줍니다. 이 아랫부분, 윗부분 다 2cm로 해주었더니 나중에 이렇게 아랫부분 트임이 자꾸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감싸지지가 않아서. 그래서 아래를 조금 좁게 했어요. 그리고 미리 필요 없는 부분 잘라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앞에 했던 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합니다. 디귿자 먼저 박아주시고요.
네, 여기까지는 선을 그어서 했던 거 말고는 다 똑같죠. 다림질이나 박음질이나. 네, 근데 여기에서는 셔츠 트임에 주로 쓰이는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볼게요. 삼각형이니까 시접 정리 한 번 더 해주고요. 그 모양에 맞게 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두 가지 다 너무 쉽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